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또 주르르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이러면서 난리가 났어요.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지금 주르르가 또 다른 작업자, 아니 노예를 구하는 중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무슨 일이 터졌냐. 주르르가 카페에서 공지사항을 하나 올렸는데 어떤 공지였냐면은 10월에 이세돌 가을 운동회 합방을 하는데 여기서 사용되는 것들을 이제 제작할 제작자를 구합니다 하면서 이제 구인 공고를 올렸단 말이야. 그런데 이때 이제 왕물원 닉네임, 나이, 신청 분야, 포트폴리오, 예상 작업 비용 이제 이렇게 적어서 보내라 하면서 작업 비용을 꼭 적어라, 안 받겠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 라고 주의사항을 적어놨단 말이야. 그런데 이 주의사항을 넣은 거에 논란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게 논란이 터졌냐면 저런 식으로 적어두는 것 자체가 노골적으로 자기네들이 착취 논란이 터진 거를 의식해가지고 기싸움하는 거 아니냐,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이러면서 욕을 처먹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 안 받겠다고 한 게 왜 논란이냐. 일단 이세돌이랑 우악구 작업자들 착취 논란 터져가지고 말이 많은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번에 또 작업자 구한다고 공고를 내면서 그거를 의식한 듯이 안 받겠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적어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반드시 돈 주겠다, 아예 논란이 되는 거를 원천 차단하겠다 라는 의미의 문구가 포함이 되어 있었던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 말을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 너네들이 안 받겠다고 해가지고 안 줬는데 너네들 때문에 지금 착취 논란 터져가지고 우리가 욕먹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안 받겠다 이딴 거 없다, 무조건 줄 거다 라는 피해자 코스프레, 책임 회피, 기싸움으로 느껴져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요거 가지고 또 욕을 처하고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거 논란이 되고 있는데 안 받겠다고 쓰지 말라고 한 거는 사실상 문제가 없어요. 실제로 주르르는 지금 현재 우악군, 왁천지, 이세돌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인정을 했습니다. 자기네들한테 문제가 있는 거 인식하고 있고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한다 이러면서 고세구랑 상반된 의견을 냈단 말이야. 고세구는 우리는 잘못 없고 특정 세력에 의해 가지고 억까를 당하고 있다, 억울하다 이렇게 말했던 반면에 주르르는 잘못이 있다, 저작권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있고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잘못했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는 뭐 안 받겠다고 쓰지 마세요라고 한 거는 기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 이걸로 인해가지고 잘못이 벌어졌으니까 이제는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의사표현이에요. 그리고 안 받겠다고 쓰지 말라고 쓴 거는 노예 근성이 가득한 왁천지들이 저는 안 받고 하겠습니다. 저는 주는 대로 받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야. 그쵸? 너네들도 회사 입사할 때 면접관한테 연봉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냐 했을 때 저는 주는 대로 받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회사에 들어오고 싶고 저는 돈이 얼마가 됐든 간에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회사에 헌신하고 싶다. 이 회사에 들어가는 건 제 꿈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 참가하고 싶어가지고 나는 안 받겠다. 무상노동하겠다 라고 자처하는 친구들이 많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착취 논란이 터지지 않도록 무조건 돈을 주고 시키겠다. 이러한 논란이 벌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겠다는 그런 의사표출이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 이세돌 싫고 주르르 싫어하는 애들이 요것조차도 뻔뻔하게 또 기싸움하네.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들맞았나 보네. 이러면서 주르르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거를 논란 삼으려고 하면 억지 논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내가 또 이야기하면 조누 또 이 왁천지 새끼 또 주르르 옹호하네. 고세구는 그렇게 패놓고 주르르 옹호하는 거 봐. 이런다니까. 아닙니다. 참고로 조누는 저기 뭐냐 군캉스 영상 키리누키 했다가 저작권 침해 신고당해가지고 채널이 터진 사람이에요. 자, 어쨌든 이번에는 주르르가 총대를 메고 일하는 중이에요. 원래 이런 역할을 고세구가 했었거든. 고세구가 진짜로 이세돌의 리더라고 난 생각하거든. 그런데 이제는 고세구가 아니라 주르르가 나서가지고 총대를 메고 이 일을 진행을 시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고세구가 이거를 진행할 지금 상황이 아니잖아. 오질나게 욕처먹고 있고 고세구가 이거 모집한다고 했다가는 또 사람들이 욕할까 뻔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업무가 나누었는지 주르르가 나서가지고 10월에 있을 이세돌 이제 운동의 합방에 관한 작업자를 모집을 하고 있다 라는 거죠. 이거는 뭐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애들이 누구냐면은 조별과제 무임승차하는 주제에 불평불만하는 애들이거든. 지는 하나도 한 거 없으면서 한마디씩 얹고 불평불만하는 애들인데 주르르는 자기가 스스로 나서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 내가 책임지고 하겠다 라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주르르를 욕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모집해놓고 또 착취가 일어나면 그때 욕해야지. 맞아, 아니야? 그쵸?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 주르르가 이런 식으로 작업자를 구해도 되냐 이 말이야. 왜냐면은 패러블이 뭐라고 했어? 우리는 앞으로 오리지널 곡만 부를 거고 커버곡 안 할 거다. 팬들이랑 같이 만드는 컨텐츠 안 할 거다. 왜? 팬들이랑 같이 만드는 컨텐츠 했더니 팬들 놈들이 도둑질 해가지고 저작권 침해하고 상표권 침해해가지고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다. 이거 다 왁천지가 잘못한 거지 패러블 이세돌 우악굿은 잘못한 거 없다. 이런 개소리를 했단 말이야. 희대의 개소리를 하면서 왁천지들한테 책임 전가를 다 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팬들이랑 만드는 컨텐츠 안 하고 커버도 안 하고 오리지널 위주로 작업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주르르가 팬들을 모집을 하네? 팬 출신의 작업자를 모집하는 구인 공고를 올렸다니까? 뭔지 모르겠어. 주르르가 하는 거는 팬들이랑 같이 하는 컨텐츠가 아닌가? 이것도 팬들 이용해가지고 만들겠다는 소리잖아. 그쵸? 그러니까 소속사랑 소속 버튜버랑 말과 행동이 다르다니까. 그쵸? 논란의 원흉이고 자기네들이 욕먹는 이유라면서 왁천지 욕할 땐 언제고 10월에 컨텐츠 해야 되니까 또 만들 왁천지를 모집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상황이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간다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왁천지들은 내부 분열이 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패러블, 우악군, 이세돌 전부 다 의견이 갈리고 이세돌 내부에서도 의견이 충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왁천지들 사이에서도 당연히 단합이 안 되고 있고 내부 분열로 인해 가지고 점점 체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타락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논란 때문에 실망한 왁천지들이 실제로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10월에 사용할 인력을 구하기도 빠듯해 보여요. 게다가 여태껏 착취를 했던 곳인 만큼 이제 와가지고 돈 준다고 준다고 막 말을 해봤자 사실상 신뢰도가 바닥에 가깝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자신의 권리를 되찾고자 하는 작업자들이 과연 이 이세돌 컨텐츠 작업에 참가를 할까 싶단 말이야. 그쵸? 신뢰도가 바닥에 가까워요. 사실 지하실 뚫었거든. 지구 반대편에 나왔을 수도 있어. 내가 나중에 저기 브라질에 물어볼게. 반대편에도 뚫려가지고 구멍 났는지. 그쵸? 게다가 지금 9월 12일이잖아. 9월 12일인데 10월에 하는 거 작업자를 구한다고 하잖아. <laughs> 한 달도 안 남았거든. 10월 언제 할지 모르지만은 10월 말에 할지도 모르지만은 근데 기간이 촉박한 거야. 촉박하니까 손이 빠른 사람을 구한다라는 거는 빨리 만들어 줄 놈을 찾는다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이게 뭐야? 지옥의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다는 소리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이거 도대체 누가 하겠냐고. 이거 할 사람 찾기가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한 달 이하일 수도 있어. 10월 언제 할지 모르니까. 그쵸? 10월 며칠 날 방송할 거라고 지금 예정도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결국 노예 착취가 또 생겨날 걸로 예상이 돼요. 기간이 짧고 작업을 빨리 해야 되잖아? 그러면 원래는 돈을 많이 줘야 돼요. 그런데 애초에 돈을 많이 줄 생각이 없으니까 왁천지들 중에 작업할 사람을 구하는 거란 말이야. 결국에는 주르르가 모집하고 있는 이 이세돌 가을 운동의 컨텐츠도 팬들과 함께 만드는 컨텐츠고 팬심을 이용한 컨텐츠 제작 노동력 착취인 거는 여전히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참가하는 애들은 지금까지 그랬던 대로 제대로 된 대우받기가 어려울 거고 팬심으로 열악한 환경에서 똑같이 작업을 하게 될 거다 이거예요. 뭐 그래도 뭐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 그래도 좋다고 사는 애들만 신청을 할 거거든. 처음부터 확실하게 계약서 쓰고 얼마에 하겠다라고 말하면 문제 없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은 바쁘고 열심히 빡시겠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오시를 위해서 만드는 작업물이라면 솔직히 재밌고 즐거워요. 그쵸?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어떤 걸 한다고 했을 때 돈을 못 받더라도 같이 즐긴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쵸? 예를 들어서 너네들 군대에서 휴가 나온 친구 군부대 앞에서 기다렸다가 태워가지고 바로 바다로 달리거나 이러면 그때 즐기는 그 상황이 즐겁지. 그거 하면서 아 기름값 아깝다, 내 시간 낭비다 이렇게 생각하는 애는 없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애는 <laughs> 친구도 아니고 인간 말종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오시를 위해서 하는 거는 솔직히 돈 안 되고 시간 낭비라도 즐겁단 말이야. 행복하다고. 취미생활이랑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태껏 이게 유지가 됐었던 건데 해도 해도 너무한 그런 착취가 발생하고 돈을 주겠다고 해놓고 제대로 안 주고 이래가지고 문제가 터졌단 말이야. 그런데 이번에도 또 이제 작업자를 고용해가지고 사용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제대로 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에는 똑같은 잘못이 반복될 걸로 예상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소속사에서는 팬들이랑 컨텐츠 안 만들겠다고 했으니까 업체를 이용하든지 이 프리랜서 작업자들한테 자기네들이 의뢰를 넣어야 됩니다. 그쵸? 그런데 이제 소속사에서는 팬들이랑 안 만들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르르는 그냥 기존에 하던 대로 작업자를 구하고 있어요. 그쵸? 물론 이제 작업자들한테 의뢰하는 것보다 이세돌한테 애정을 가진 왁천지들한테 시키는 게 작업물의 퀄리티가 더 좋을 거란 말이야. 비용도 절감이 되고. 그쵸? 그러니까 애정이 있는 작업자랑 애정이 없는 작업자의 작업물의 퀄리티는 차원이 달라요. 그쵸? 물론 원래부터 능력이 있는 사람이 돈 받고 하는 게 더 퀄리티가 좋겠지만은 얘네들 입장에서는 가격 싸고 애정이 있고 한 사람이 노력해가지고 만든 퀄리티가 비용 측면에서 그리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만들어주는 게 더 낫긴 낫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팬들을 고용해가지고 하는데 뭐 기존에 착취했던 방식이랑 별 차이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불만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불만이 안 나오게끔 돈을 진짜로 잘 챙겨줘야 됩니다. 이렇게나 많이 주시나요? 할 정도로 한 두세 배 더 챙겨줘야 돼. 그쵸? 그러면 당연히 불만 안 나올 겁니다. 시세보다 최소한 1.5배는 더 챙겨줘야 돼.
얘가 나는 얼마면 된다 라고 말한 것보다 더 챙겨주는 게 불만이 안 나오게끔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할 돈도 없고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돈 아까우니까. 그러면 뭐냐? 아니 애초에 돈 많이 줄 거였으면 팬들한테 얼마 받고 싶은지 말해보세요 하면서 팬들한테 작업자 구한다고도 안 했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돈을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팬 서비스를 잘해야죠. 만들어주셔서 정말로 고맙고 하면서 뭐 전화데이트, 식대, 아니면 이제 작업해준 사람들한테 기프트콘으로 우유는 보내면 안 돼. 바나나 우유는 절대 안 되고 하다못해 치킨, 아니면 고세구처럼 비싼 케이크 보내면서 작업자분들 덕분에 이런 식으로 좋은 퀄리티가 완성이 됐고 작업자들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컨텐츠를 할 수 있었다. 정말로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거예요. 저런 식으로 팬 서비스를 받으면은 진짜 대가리 깨져가지고 노예로 착취를 당했더라도 솔직히 즐겁고 행복한 팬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바나나 우유는 이 왁천지들 침팬지들의 착취의 상징이거든. 얘네들이 돈 줄 줄 알고 열심히 했는데 결국에는 받은 게 바나나 맛 기프트콘밖에 없었다. 이런 식의 폭로가 있었기 때문에 이 바나나 맛 우유가 착취의 상징으로 지금 이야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은 뭐냐면은 체급이 점점 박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0월에 운동회 제작 인력은 아마 모일 겁니다. 안 모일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 여전히 대가리 깨진 왁천지들이 많이 남아있고 걔네들은 이세돌을 위해 가지고 노예를 자처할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세돌이 망하진 않았어. 진짜 망했을 때면 어떨 때냐면은 작업자를 구한다고 했을 때 한 명도 신청 안 할 때, 한두 명 신청할 때 이러면은 진짜로 망한 겁니다. 그런데 나는 10월에 이제 운동회 작업자들도 모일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모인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체급이 죽지 않았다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런 식으로 여론이 박살났는데도 불구하고 범죄 사실이 다 밝혀졌고 왁천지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욕먹고 있다 이러면서 자기네들이 착취했던 팬들을 욕받이 시켰는데도 10월에 작업자들이 구해지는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가는데 진짜 이런 거 보면 진짜 사이비 종교 같아 보입니다. 아무리 대가리를 깨놔도 스스로 봉합하고 스스로 노예를 자처한다니까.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더 이상 어떻게 정신 차리게 해야 될지 참 깜깜하다 이거예요. 어쨌든 언젠가는 이세돌의 작업자 모집 그래도 그 누구도 신청 안 하는 그런 미래가 언젠가는 왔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